어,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어, 구독, 어, 좋아요, 알림 어, 소루종 아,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노굴희 축구단의 수비를 선정하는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수비 능력치를 볼 때 무엇을 가장 어, 아니, 뭐, 뭐뭐가 가장 중요한지를 일단은 쭉 훑어볼게요. 가볍게. 자, 센터백을 한번 보죠. 자, 칸나바로를 보죠. 칸나바로. 자, 보면은 수비에서 가장 이제 수비들이 가장 높게 어, 능력치를 갖는 것들 뭐가 있어요? 수비 센스. 수비 센스, 그리고 어, 공격성, 그리고 공가로채기, 그리고 수비 자세, 그죠? 그리고 점프, 그리고 피지컬, 그리고 스피드도 중요하죠. 스피드도 중요하고, 그리고 어, 또 뭐가 중요해? 헤딩! 헤딩도 중요해. 헤딩도 중요한데 어, 요 헤딩 능력치는 솔직히 머리가 공에 맞을 확률이 아니라 골이 들어갈 확률이기 때문에 헤딩 능력치는 솔직히 낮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센터백으로 공격을 나갈 게 아니라면은 코너킥 때 헤딩 능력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점프와 피지컬과 스피드, 그리고 어, 수비 센스, 공격성, 공가로채기, 수비 자세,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어떤 분들은 뭐 균형 조절도 중요하다, 뭐 어, 순발력도 중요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두 개는 보진 않아요. 어, 보진 않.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노굴희 축구단에서 뽑는 기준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피셜을 보면서 노구리가 어떻게 수비수를 뽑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오피셜을 보여드릴게요. 오피셜. 자, 이게 어, 홈페이지에 나오는 내용들이거든요. 자, 수비. 음, 보면은 공가로채기라는 게 있어요. 공가로채기. 자, 뭐, 수비 능력치 중에 공가로채기라는 능력치가 있었죠? 다리를 내밀지 않고 따라가서 볼터치가 길어지면 몸을 넣어서 뺏는다. 어깨를 딱 넣는 거지. 요것도 공가로채기에 해당되는 거고, 몸을 부딪혀 볼을 뺏는다. 요것도 공가로채기에 해당되는 거야. 그리고 스탠딩 태클로 볼을 뺏는다. 왜 달려가다 보면은 내가 뭔가를 누르지 않았는데 다리를 뻗어가지고 공을 낚아채잖아요. 그거지, 그거. 그리고 슬라이딩 태클로 볼을 뺏는다. 요거는 내가 태클을 누르거나 그랬을 때 어, 슬라이딩으로 공을 가로채는 거고. 음? 요번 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매치업이에요. 매치업. 그죠? 매치업. 요거 제가 한번 설명을 방송에서 드렸던 적이 있는데, 매치업을 할 때 블로킹. 어, 매치업을 하면은 상대가 이제 어, 패스를 하거나 슛을 할 때 몸을 던지거나 발을 뻗어가지고 공을 뺏어낸단 말이야. 근데 가랭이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반응이 늦어가지고 발을 뻗었는데도 뺏지 못하거나 이럴 때가 많아요. 이번 작에. 그죠? 이번 작에 이게 가장 중요해졌어. 근데 교수님 화장실 좀 다녀야 되겠어. 안, 안 돼. 저기 이것만 듣고 가. 안 돼, 안 돼. 고추 잡고 있어. 안 돼. 자, 이게 가장 중요해졌는데 요걸, 요걸 잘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 수비 센스. 일단 수비 센스가 어, 높고, 높아야 되고, 그리고 블로커라는 기술이 요번에 생겼죠? 블로커라는 기술이 있어야 되고, 인터셉트 기술이 있는 선수는 블로킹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고 성공률도 올라가. 그러니까 무조건 일단은 수비 센스가 높은 선수를 저는 선호합니다. 그리고 블로커라는 기술이 있는 선수도 있고 없는 선수도 있어. 센터백 있는 선수로 무조건. 그리고 인터셉트도 무조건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 싸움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네모 누르면은 어깨 팍 치잖아, 그죠? 네모 누르면은 그건데, 요거를 잘하기 위해서는 공가로채기와 피지컬 컨택 능력치에 영향을 받는데, 이것도 저는 가끔 쓰긴 하거든. 근데 솔직히 어깨 싸움은 어 메시로 해도 잘 돼. 공격진에서 상대 수비가 공을 잡았을 때 메시로 그냥 어깨 딱 네모 누르잖아. 그러면은 상대 수비가 피지컬도 좋은데도 흔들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피지컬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번 작에서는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그 어깨 싸움을 그렇게 이제 어깨 싸움이 그러니까 누구나 다 쉽게 되는 것 같아갖고 어 그렇게 능력치가 좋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공가로채기와 어, 수비 센스 이 두 개를 엄청 봐요. 우리가 요 압박 지시 하잖아. 압박 지시. 어, 에러, 알원 누르면 압박 지시 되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쫓아가가지고 발을 딱 뻗잖아. 그 이게 다 공가로채기 능력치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헤딩할 때 중요하지 않을까? 헤딩할 때 중요하지. 중요하지. 근데 이번 작에 솔직히 헤딩하는 분들이 거의 없지 않아요? 거의 없지 않나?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진 않아. 응. 맞아. 피지컬도 헤딩할 때 중요하긴 해. 근데 헤딩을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자, 요렇게 이제 알원으로 쫓아가가지고 공을 뺏어내는 것도 공가로채기 능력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공가로채기, 수비 센스. 아, 그리고 봐봐요, 여기 봐봐. 어, 수비 시에 네모, 에, 네모 버튼, X 버튼, 어, X 버튼 우리가 그 압박하는 거잖아요. 그걸 두 번 따닥 누르면 다리를 내밀어서 볼을 뺏으려고 하거든요. 이것도 공가로채기 능력치가 높을수록 정확하게 태클할 수 있대. 어, 정확하게 태클을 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공가로채기, 공가로채기가 진짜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능력치인 것 같아요. 슬라이딩 태클도 어, 태클과 마, 마찬가지로 공가로채기 능력치가 높을수록 넓은 범위에 정확하게 다리를 뻗으며 어, 그리고 새로운 기술인 슬라이딩 태클도 보유한 선수는 더욱 높은 정확도로 볼을, 볼을 뺏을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슬라이딩은 많이 할 일이 없어. 어, 요거는 슬라이딩 태클은 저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자, 요렇게 보고 다시 한번 능력치를 볼게요. 다시 한번 우리 능력치를 봅시다. 음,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수비 센스 칸나바로 팔십구.
팔십구면은 어, 거의 일 티어 수준에 해당됩니다. 일 티어 수준이야. 팔십구면은. 한 팔십팔 아래, 팔십팔 이하가 이제 한, 어, 중상급 정도. 어, 팔십구가 넘어가면 거의 일 티어거든요. 보면은, 어, 칸나바로는 수비 센스는 괜찮은데 공가로채기가 좀 약해. 이게 좀 아쉽지. 공격성. 공격성은 저는, 어, 좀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해요. 공격성은 이제 공을 뺏어낼 때 약간 적극적으로 하는 그런 걸 공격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굳이 이거는 뭐 낮아도 상관이 없는 것 같더라고. 물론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야 다 여러분들. 그리고 수비 자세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수비를 하려는 이제, 어, 적극적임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성은 그 상대를 공격하는 거고 뺏으려고, 수비 자세는 아 수비를 해야겠다 이러면서 내려오는 거야. 근데 어차피 센터백들은 수비 진영의 자리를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수비 자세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 않을까. 예, 그렇기 때문에 노굴희 축구단에서는 수비 센스와 공가로채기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점프, 키, 피지컬 요렇게 세 가지가 이제 그 다음이야. 어, 점프, 키, 피지컬 이렇게 세 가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어, 패스 쪽이지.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는 중요하지 않고 땅볼 패스. 이제 공을 뺏고 나서 딱 정확하게 줘야 되니까 그렇게 봅니다. 어, 그래가지고 제가 수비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수비 센스와 공가로채기가 가장 높은 선수가 누구냐? 반다이크야. 반다이크. 반다이크는 이미, 어, 지피로도 가장 비싸죠. 수비 센터백으로. 이미 이거는 검증이 된 거야. 보면은 공격성이 굉장히 낮아요. 반다이크. 공격성이 팔십이야. 수비 자세가 팔십삼이야. 그런데도 얘가 지피로 가장 비싸. 이건 어쩌면은 이제 노구리가, 어, 생각하는 게 조금은 맞는 것에 가깝지 않나. 예. 보면은 키도 예, 반다이크는 좀 크고 점프력, 어, 낮지만은 키가 크기 때문에 뭐 헤딩 잘 따낼 거고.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헤딩 정확도는 골을 넣을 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머리 맞추는, 맞추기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머리를 잘 맞추는 게 아니야. 헤딩이 있다고 해서. 그렇기 때문에 헤딩 능력치는 그렇게 중요하게 안 보고. 자, 반다이크가 일단은 가장, 어, 노굴희 축구단에 적합한 수비수고, 그 다음에 우파메카노도, 어, 수비 센스가 낮긴 하지만 컨디션이 조금 섰을 때는 팔십팔인가 구까지 올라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수비 센스, 에, 우파메카노도 괜찮고, 어, 재미없어요. 딴 얘기 해주세요. 안 돼. 이거, 이거 끝나고.
자, 그 다음에 노굴희 수비 또 누구 있지? 말디니, 말디니, 말디니 한번 보자. 말디니. 자, 말디니도 보면 수비 센스가 구십이, 공가로채기 구십, 구십. 오, 말 다 했죠? 근데 이제 말디니가 키가 그렇게 큰 선수가 아니지 않나? 백팔십육. 어, 백팔십육이고 반대가 백구십삼. 그러니까 말디니가 키가 크지 않아가지고 약간 헤딩이 불안하긴 하지만 그런데 근데 요번에 헤딩을 시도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수비수 빌드업이랑 강한 압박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노굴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아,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레이 스타일은 어, 전혀 안 봅니다. 어, 전혀 안 봐요. 플레이 스타일, 강한 압박, 빌드, 뭐, 나, 뭐, 나 전혀 못 느끼겠어가지고 요거는 안 봅니다. 아, 여러분들은 이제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거 잘 걸러내면 되지. 어, 어, 전 잘 안 봐가지고. 바란도 볼까요? 바란. 바란 수비 센스 굉장히 낮죠? 팔십사. 안 돼, 안 돼. 어? 리디거 안 돼, 안 돼. 팔십이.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자, 어쨌든 요렇게 수비를 노구리는 선정을 한다는 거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냥 오피셜을 전제로 해서 노구리만의 생각을 그냥 어, 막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꼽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오피셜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보고 어, 여러분들 생각대로 뽑으시면 됩니다. 오케이?